안녕하세요. 김태훈 목사입니다. 빵집 목사의 뚜벅뚜벅 메시지. 오늘은 마태복음 묵상 여든다섯 번째, 미련한 사람과 슬기로운 사람의 차이점은? 미련한 사람과 슬기로운 사람의 차이점은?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일 절에서 십삼 절의 말씀 가지고 뚜벅뚜벅 메시지 오늘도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마태복음 이십사 장과 이십오 장을 계속 보고 있습니다. 이 마태복음 이십사 장과 이십오 장을 이름하여 마태복음의 종말론이라고 부릅니다. 여기에 말씀들은 어느 때 읽어봐도 두렵고 무서운 말씀이지요. 현실에 안주하여 살기를 원하는 사람들에게 도전이 아닐 수 없습니다. 슬기로운 다섯 처녀 이야기가 우리들의 거울입니다. 미련한 다섯 처녀 이야기는 우리들의 경종입니다. 그러므로 이따금 신앙에 해이가 생기거나 신앙생활이 나태해질 때 반드시 여러분 한번 반드시 마태복음 이십사 장과 이십오 장을 한번 읽어보십시오. 여러 번 읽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성경 구석구석에서 구원받았으리라고 기대하는 사람들 가운데서 오십 퍼센트 정도의 구원을 암시하고 있는 것이 많아요. 두 사람이 함께 잠을 자다가 한 사람은 천국으로 가고 한 사람은 지옥으로 떨어집니다. 열 처녀 중에 다섯은 미련하고 다섯은 슬기가 있는지라. 세상이 복잡하게 보여도 마지막엔 두 가지 부류로 나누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구원받는 사람과 구원받지 못할 사람, 영원한 축복을 누릴 사람과 영원한 형벌을 받을 사람으로 분명하게 갈라지고 맙니다. 한쪽에는 영원한 큰 기쁨이 있고 한쪽에는 영원한 슬픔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갈림길 가운데 어느 쪽에 서 있습니까? 어느 쪽에 서 있는지 한번 점검해 보셔야 합니다. 여러분의 인생 자동차는 제 걸음을 가고 있습니까? 바른 방향을 가고 있는지요? 또한 여러분, 행여 기름이 떨어지지는 않았습니까? 오늘 본문을 보십시다. 옛날 고대 팔레스타인의 혼례는 하루 이틀이 아니라 일주일씩 그 축제가 계속되는 것이 상례였습니다. 그리고 결혼식은 대낮이 아니라 보통 저녁이나 한밤중에 거행됐습니다. 이 나라에서는 첫째, 낮이 너무 더워서 그랬고요. 둘째, 히브리 개념으로 저녁이 하루의 시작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저녁에 하는 것입니다. 신랑은 자기 친구들과 함께 어울려서 오랜 시간을 즐기다가 한밤중쯤 되어 신부의 집으로 행진을 합니다. 한편 신부는 친구들과 언제 도착할지 모르는 신랑을 기다리게 됩니다. 마침내 신랑이 도착하게 되면 신부는 자기 친구들인 들러리들과 함께 나가서 신랑을 영접하여 등불을 켜고 이제 신랑의 집으로 떠나는 연등 행렬이 벌어집니다.
그러나 본문의 경우처럼 신랑의 행차가 의외로 늦어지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밤은 깊어가고 하늘에는 하나둘 별이 돋기 시작하며 악성 소문이 번지기 시작해요. 이빠른 신부 들러리 중 한 사람이 혹시 바람맞은 게 아니야? 중간에 샌 모양이라고. 또 한 사람은 신부에게 오늘 밤에 신랑이 안 올 것 같으니 그냥 자자고 부추깁니다. 이렇게 해서 하나둘 잠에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이 장면을 보면서 우리의 신앙을 봅니다. 신앙생활을 처음 시작할 때는 열심을 내지만 그 연조가 늘어가며 게으름 나태가 생깁니다. 종말은 무슨 종말? 이천 년 전부터 종말이 아니던가? 어느새 신앙인의 삶의 태도가 불신자들과 똑같아집니다. 그들 좋아하는 건 나도 좋아하고 그들 하기 싫어하는 건 나도 하기, 하지 않습니다. 그러다가 조금만 시험거리라도 있으면 뒤로 넘어져 자빠져 다시 한번 허우적거리죠. 본문의 경우에는 열 명의 처녀가 졸음을 이기지 못하고 집, 잠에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한밤중에 정적을 깨고 한 소리가 울려 퍼집니다. 보라, 신랑이로다. 기름을 예비했던 슬기로운 다섯 처녀는 잔치집에 들어가고 기름을 예비하지 못했던 미련한 다섯 처녀는 뒤늦게 시장에 가서 기름을 사가지고 기름을 채워 잔치집에 도착하지만 이미 잔치집의 문은 닫힌 후였습니다. 슬피 울며 문을 두드리는 이들에게 닫힌 문 안에서 들려온 신랑의 소리는 내가 당신들을 도무지 알지 못하오 라는 소리뿐입니다. 이들은 초청에 성실하지 못한 사람으로서 친구들 사이에서 낙오자가 되고 맙니다. 때로 혼인길이 막히는 경우도 있습니다. 더구나 여기 신랑은 보통 신랑이 아니라 예수 신랑이거든요. 예수 신랑 놓친 것은 천국을 놓치고 영생을 놓친 것입니다. 영원한 멸망이죠. 자, 이 본문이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이 뭘까요? 여러분, 오늘 몇 가지 한번 생각해야 돼. 첫 번째입니다. 준비하되 충분하게 준비하라. 자, 준비하되 충분하게 준비하라. 오늘 본문 말씀에는 무엇보다도 등불을 준비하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본문을 자세히 보면 슬기로운 다섯 처녀와 미련한 다섯 처녀가 다 같이 등잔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성경에는 기록되지 않았습니다만 옷도 다 잘 입고 얼굴과 머리 단장도 곱게 했을 것입니다. 필요한 등잔도 준비가 되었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눈에 보이는 것은 준비가 다 되었습니다. 그런데 보이지 않는 것은 소홀히 했습니다. 이게 종교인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별로 중요하지 않는 것엔 관심이 많고 참으로 중요한 일엔 관심이 없는 거죠.
등불을 밝힘으로써 소모되는 기름, 계속 채워져야 할 기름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었던 겁니다. 이 때문에 등은 들었는데 그 속에 정작 필요한 기름은 준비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언제나 문제는 보이지 않는 것이라고 소홀히 여기는 데 있습니다. 맛난 음식보다 중요한 것은 입맛이거든요. 좋은 침대보다 중요한 것은 건강한 숙면입니다. 피아노보다 중요한 것은 연주하는 실력이잖아요. 그래서 미련한 자들은 기름이 없었고 슬기로운 자는 기름까지 준비하였던 것이 오늘 본문의 중요한 분기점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더욱 문제를 가중시키는 것은 신랑이 더디 왔다는 것이죠. 기다림이 길어지니 여러 가지 준비를 하느라 이미 피곤해진 몸들인지라 졸게 되었어요. 신앙이 약한 사람은 지칠 수 있습니다. 본문에 보면 재미있게도 다 졸매 잘세 라고 써 있어요. 다 졸며 잘세. 미련한 처녀도 졸고 슬기로운 처녀도 똑같이 졸았다는 것입니다. 졸 수 있지요. 그러나 이 두 사이에는 중요한 차이점이 있습니다. 슬기로운 처녀는 준비를 갖추고 졸았고 미련한 처녀는 아직 준비할 것이 남아있는데도 졸았다는 거죠. 기다리다 지치면 졸 수도 있고 잠들 수도 있겠지만 갖추어야 할 것이 아직 남아있음에도 불구하고 졸고 잤으니 이들의 행위는 미련한 것이고 그러기에 버림받게 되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자, 여기에 미련한 사람과 슬기로운 사람의 분명한 차이점이 있습니다. 슬기로운 사람은 등잔에만 기름을 준비한 것이 아니라 여분으로 또 하나의 기름통을 준비했다라는 것이에요. 이 본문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진리는 우리가 천국을 준비하되 예수님 오실 것을 준비하되 마지막 종말을 준비하되 준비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충분하게 준비하라는 것입니다. 충분하게. 단어가 방점이 충분하게입니다. 대학 입학시험을 치는 학생이 일 점 차이로 불합격이 된다 하더라도 그는 충분하게 준비하지 못한 것입니다. 합격한 사람만 준비를 한 것이 아니라 불합격한 사람도 준비를 하였을 것이나 충분히 준비하지 못했기 때문에 실패를 하고 만 것입니다. 여러분, 어느 때까지 턱걸이 생활만, 턱걸이 신앙생활만 하시겠습니까? 은혜도, 기도도, 충성도, 헌신도, 봉사도, 여러분 우리 선교도 제발 흘러넘치는 사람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Flowing, 흘러넘치는 거. 여러분, 우리 이웃이 우리 때문에 먹고 살 수 있는 여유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이것이 성령 충만입니다. 흘러넘치는 신앙, 흘러넘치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자, 둘째는 뭘까요?
준비하되 정말 중요한 것을 준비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기름이 중요하다라는 기름, 기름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포괄적으로 이 말씀을 접근할 필요가 있어요. 그것이 성령이든 믿음이든, 여러분, 기름은 주님을 만나는 데 필요한 요소, 그것을 기름이라고 할 수 있어요. 또 옆에 써있죠. 신앙인이 마땅히 가지고 있어야 할 신앙의 내용과 삶의 내용, 그걸 기름이라고 오늘 본문은 말해요. 그래서 본문은 묻고 있습니다. 당신은 마땅히 우리 안에 갖추고 있어야 할 삶의 내용, 신앙의 내용이 결핍되어 있지는 않는지, 기름 떨어진 줄이나 알고 사시는지. 유대인들은 제사를 지내면 성민이 되는 줄 알았습니다. 주일날 예배당에만 나오면 구원이 보증되는 것이 아닌지요. 여러분, 그렇게 착각하고 있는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교회만 나오면 구원받는다. 그거 아니잖아요. 헬라인들은 철학과 지식을 가지고면 구원을 얻는다고 생각했습니다. 성경 몇 토막 지식 가졌다고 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도 아니거든요. 로마인들은 법과 도덕, 질서를 지키면 구원받는다고 생각했습니다. 종교인들이 정신수양 정도로 구원받는다고 생각하면 착각이지요. 오늘 현대판 유대인들, 헬라인들, 로마인들이 교회 안에 많이 있다고 하는 것을 오늘 본문이 지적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 오늘 우리 가운데 종교적인 형식과 거치대는 되어 있는데 정작 있어야 할 기름 없는 사람, 신앙의 내용이 없는 사람은 없습니까? 형식적인 기도는 있으나 하나님과의 교통이 없는 사람은 아니 계십니까? 형식적인 예배 출석은 있으나 주님만의 만남이 없는 사람 아니겠습니까? 형식적인 헌신은 있으나 성령의 충만함을 모르는 사람 아니계십니까? 좋은 설교를 구별할 줄은 알지만 말씀에 대한 순종이 없는 사람, 그런 사람은 아닌지요. 바로 이런 사람이 얼굴 단장은 했으나 기름은 준비하지 못한 어리석은 처녀들입니다. 소위 종교인입니다. 바울은 어린 교역자 디모데에게 보낸 편지 중에 말세의 한 특징을 이렇게 설명해요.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한다. 신앙의 껍데기는 있으나 신앙의 알맹이가 없는 사람들, 형식은 있으나 그 내용을 담지 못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교회에 많이 몰려오는 시대가 종말의 시대입니다. 세상의 마지막 때가 되면 경건의 모양만 있지 경건의 파워, 능력이 없는, 신앙의 내용이 없는 시대가 올 것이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제발 껍데기 등잔에 관심을 너무 갖지 말고 기름에 관심을 가지라고 말씀합니다. 여기 신부의 자격은 얼굴이 예뻐야 하는 것도 학벌이 좋아야 하는 것도 에스라의 몸매가 돼야 하는 것도 아니에요. 여러분, 외부 외적인 것들이 아니에요. 오직 등불을 준비하고 기름을 준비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하나만 더 보겠습니다.
신앙인의 삶은 누구도 대신할 수 없다. 무슨 말이에요? 자기가 준비해야 돼요. 여러분, 본문이 말하는 또 다른 핵심이 뭐냐면 기름은 다른 사람의 것을 빌어 쓸 수 없다. 이겁니다. 이제 신랑을 맞으라는 소리를 듣고 정신을 차리면서 일어나 등불을 들고 나가게 됩니다. 이때 기름이 채워진 등의 불빛은 환하게 켜졌지만 이미 기름이 타버리고 없는 등에는 그 불빛이 꺼져가고 있으니 그때에야 당황한 미련한 다섯 처녀는 너희 기름을 좀 나눠달라고, 기름 있, 좀, 있으면 좀 빌려달라고 사정을 합니다. 그러나 들려온 대답은 우리와 너희 쓰기에 다 부족할 거 하노니 차라리 파는 자들에게 가서 너희 쓸 것을 사라고 합니다. 이미 신랑은 도착하고 밤은 깊었지만 기름 없는 처녀들로서는 별다른 도리가 없기에 기름을 사러 가지요. 그런데 그렇게 해서 기름을 사왔더니 잔치문은 굳게 닫혔고 주여 주여 부르면 아무리 두드려도 열어주지 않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은혜의 문, 천국의 문은 지금 항상 열려 있습니다. 그러나 한 번 닫히면 절대 열리지 않습니다. 이게 뭐예요? 종말입니다. 그래서 종말은 항상 종말입니다. 언제나 종말일 수 있습니다. 진짜 깨닫고 알았어야 했습니다. 무엇을요? 기름 떨어진 줄을 알아야 합니다. 기름 떨어진 줄을 알아야 합니다. 기름을 빌려 쓸 수 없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이는 내 믿음은 내 것이기 때문입니다. 흔히 신앙생활 열심히 하는 부인을 둔 믿음 없는 남편들이 보통 하는 말이 뭐예요? 아, 저야 아내 치맛자락 잡고 있으면 천당 가겠지요. 여러분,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은 천당 가는 티켓은 하나 가지고 둘은 못 들어갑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의 각자 자기의 믿음이 필요합니다. 어디까지나 내 신앙은 내 신앙입니다. 나의 구원은 나의 구원일 뿐입니다. 이것은 처음부터 끝까지 나의 문제입니다. 나의 영혼의 문제, 나의 생명의 문제, 진리와 나와의 문제, 나의 구원의 문제, 이 모든 누구의 것에서도 빌어올 수도 없고요. 나누어 가질 수도 없는 각자의 문제고 나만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는 개인적인 만남, 개인적인 깨달음, 개인적인 신앙, 개인적인 구원의 문제에서 이루어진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내 개인의 구주로, 나의 구주로 영접함으로써만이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진다는 말씀입니다. 나는 언제든지 하나님 앞에 단독자로 설 수밖에 없어요. 무디 신학교 학장인 조지 스위팅 박사는 다음과 같은 재밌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말씀은 한참 음미해야만 깨달아집니다. 뭐라 할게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에게는 자녀만 있지 손자가 없다.
하나님에게는 자녀만이 있지 손자가 없다. 여러분 깨달아지십니까? 다시 말하자면 한 사람 한 사람이 개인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신앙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지 아버지가 믿었기 때문에 저절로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언제 당신이 개인적으로 이 신앙의 내용 앞에 진지하게 부딪혀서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주요 주님이라는 이 사실을 확인하셨습니까? 신앙은 개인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요 주님으로 고백한 사실이 없이 우리 아버지 때문에, 우리 어머니 때문에, 아니 우리 식구들이 교회 나가는 거로 나도 심심하면 한 달에 한 번쯤은 교회에 출석하기 때문에 나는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하는 수, 말하는 사람이 있다면 여러분 잘못된 것이에요. 오해예요. 착각이에요. 누가 언제 그리스도의 정의를 그렇게 내렸던가요? 잊지 마십시오. 신앙의 삶은 누구도 대신할 수 없습니다. 그것이 열처녀 비유를 통해서 말씀하신 주님의 교훈입니다. 다시금 자기가 준비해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 오늘도 주님 안에 봐서 고백하십시다. 예수님 때문에 행복합니다. 예수님 안에서 나는 평강이 넘쳐요. 이런 고백이 다시 한번 삶 속에서 입술 가운데서 흘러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